오늘은 김진형의 북천가 본사 여섯 번째, 벌써 여섯 번째입니다. 자, 유배에서 풀려 군산월과 기쁨을 나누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철종 4년 작가 김진형이 교리로 재직 중일 때 이조판서 서기순을 탄핵한 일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 탄핵이 역습을 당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작가가 함경북도 명천으로 귀양을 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귀양을 가면서부터 가고 거기 명천에서의 어떤 일을 겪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유배가 풀려서 한양으로 돌아올 때까지의 과정을 그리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이 작품은 유배가사이면서 기행가사적인 성격이 매우 강합니다. 그리고 유배니까는 되게 힘들고 고달퍼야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내용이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거예요. 귀향길에 마주한 강호자연의 아름다움과 그 다음에 기생과의 사랑 등등등등등 이런 것들이 아주 가볍고 흥쾌하게 어떤 풍류, 흥취, 뭐 이런 낭만, 로맨스 이런 것들이 잘 드러나고 있다. 그래서 이전에 있는 가사들과는, 유배 가사와는 조금 결이 다르다. 이렇게 쓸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이 유배를 가게 된 이유가 내가 잘못해서가 아니야. 잘못은 저쪽이 했어. 근데 나는 억울해. 그러니까 나는 뭐 부끄러워하거나 뭐 고달파하거나 이럴 일이 전혀 없는 거야 라고 하는 어떤 자부심에서 나온 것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유배가사인데 조선 후기 유배가사이면서도 어떤 유배지에서의 어떤 고통스러운 현실을 사실적으로 묘사한 만언사라고 하는 작품과 비교, 대비되곤 합니다. 자, 그러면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막에 들렸다 경방자 달려든다. 무슨 기별 왔다던가 방환지명 나렸구나, 나렸구나가 내렸구나, 내려왔구나 뭐 이런 거예요. 탄막할 때 탄자가 연탄 탄자야. 그러니까 숯이에요, 숯. 숯막에 들렀다가 경방자가 막 뛰어와요. 경방자가 누군데? 그랬더니 이거는 관청의 어떤 문서 등을 전달하는 하인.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조정에서 서울에서 뭔 연락이 왔던 거야. 그래서 무슨 기별이 왔나, 무슨 기별이 왔다던가 이거예요. 자, 이 기별로 인해서 화자가 처지가 바뀌죠. 소제목에서 봤듯이 뭐예요? 이제는 해배, 유배에서 풀려나는 겁니다. 그래서 뭐야? 방환지명이 내려졌구나. 방환, 환, 돌아오라, 풀려서 돌아오라는 명령. 한마디로 석방, 기별이에요. 귀양살이 하는 사람을 집으로 돌려본다는 명령입니다. 자, 이 명령은 결국은 뭡니까? 유배에서 풀려났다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화자가 이제는 서울로 오겠죠. 서울로 올라오는 계기이자 처지가 귀양객에서 유배객에서 일반 양반으로 바뀌는 계기가 되겠습니다. 천은이 망극하여 눈물이 방방하다. 천은이라는 건 임금의 은덕일 거야. 어떤 은덕? 유배에서 풀려나게 해준 명령. 눈물이 빵방하다, 빵방하다 뭔가 그랬더니 흘러내리다 내지는 비오듯하다 이런 뜻이래요. 문적을 손에 들고, 문적이라고 하는 건 뭐겠어요? 그렇죠. 석방이 됐다라고 하는 서류 문구죠. 서류를 손에 들고 남향을 향해 백배 인사를 하니, 남향이라는 건 어디야? 남쪽에 누가 있어? 임금이 있겠죠. 절을 100번만 하겠어? 1000번도 하고 10,000번도 하겠죠. 동행의 거동보소 치하도 거룩하다. 동행이라고 하는 것은 같이 온 사람들, 어떤 사람들, 그치? 함께 온 사람들, 주변 사람들이죠. 이 탄막에 같이 온 사람, 주변 사람들이 축하한다고 축하 인사가 거룩하다, 대단하다 해서 주변 사람들의 축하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식전에 말을 타고 주인을 찾아가니, 식전이라는 건 밥 먹기 전 아침 일찍 말을 타고 주인, 이 주인이라고 하는 건요 저기죠. 자기가 묵고 있는 그 집의 주인, 그죠? 만실이 경사로다. 방 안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다 축하 인사하는 거야. 광경이 대단하구나. 한마디로 끝이 없구나. 귀양객의 신세로부터 벗어난 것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축하가 계속되고 있어요. 죄명이 없었으니, 즉 죄명이 없어졌으니, 죄가 없어졌으니 평인이 되었구나. 도였구나는 되었구나. 평인인, 평범한 사람, 죄가 없는 사람이 되었구나. 천은을 덮어쓰고 양계를 다시 보니 삼천리 고향 땅이 지척이 아니신가. 천은 임금의 은혜를 덮어쓰고 받고 양계요. 볕 양자에다가 세계 세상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세상 사람들이 사는 세상을 다시 보니 삼천리 고향 땅이, 삼천리 고향 땅이라는 건 화자와 고향의 물리적 거리예요. 고향 땅이 지척이 아닌가. 지척, 매우 가까운 거리가 아니겠는가. 즉 고향이 멀게 느껴졌었는데 유배 왔을 때는 이제는 해배가 됐다고 하니까, 풀려났다고 하니까 이제는 뭐야, 가까운 것처럼 느껴져. 그 말은 뭐야, 이제 곧 갈 수가 있겠구나. 격장하고 못 오더니 군산월이 대령한다. 누가 격장을 하고 못와? 군산월이.
군산월이 담을 사이에 두고 못 오더니 이제 와서 대령한다. 그리고 천연한 거동으로, 자연스러운 거동으로 웃으며 치하 축하 인사를 하는데, 나으리 해배하니 자키자키 감축하옵나이다. 해배가 유배에서 풀려나다. 감축드립니다. 말하고 있는 인용이죠. 그랬더니 칠보산 우리 인연 춘몽이 아득한데, 칠보산에서 우리가 인연을 맺었어. 어떤 인연? 같이 산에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해피하게 놀았잖아요. 춘몽, 그것을 뭐야? 봄날의 꿈이라고 본 거죠. 아득한 꿈으로 여기고 있는 거예요. 이날에 오늘 너를 보니 이것도 임금님의 은혜가 아닌가 싶다. 한마디로 뭐야? 내가 유배를 온 것도 임금님의 은혜야. 왜? 그 덕분에 너를 만났잖아. 그려다가 많은 정이, 그리워하다가 말만한 정이. 그러니까 못 만났다는 거예요, 그동안. 이제 만나보니 매우 향기롭다. 라고 해서 뭐야? 너무너무너무 very many much하게 해피하다. 즉 방면의 명을 받은 기쁜 순간 군산월을 만난 것을 임금의 은혜라고 여기는 동시에 군산월을 만난 것에 대한 기쁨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관의 거동보소 사면육각 거느리고 내 곳으로 나오면서 치하고 손을 잡으며 김교린가 김학산가 성군의 은택인가 나도 이리 감축거든 임자야 오죽할까 라고 얘기를 해요. 본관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고을의 사또죠. 사면육각이라고 하는 것은 악기예요. 악기. 향피리 두 개, 대금, 해금, 장구, 북, 기타 등등등 거느리고 내 곳으로, 내 곳으로, 내 곳으로, 이곳으로, 내가 있는 곳으로 나오면서 치하하면서 축하 인사하면서 손잡으면서 김교린가 김학산가, 왜? 이제는 유배에서 풀려났잖아. 그러니까 명칭이 바뀌어야 돼. 큰 따옴표 들어가야 돼요. 성군 임금님의 은덕인가. 내가 이렇게 감축 축하하는데 당신 본인이야 오죽하겠는가. 너무너무 기쁘지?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몰라서 묻는 거 아닐 거니까 설의법이고요. 홍문교리 정든 사람 일시나 천케하랴. 지금으로 제안하시고 그 길로 나왔노라. 자, 여기까지도 역시 마찬가지로 본관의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자, 해야겠죠? 홍문교리 정든 사람, 홍문교리 정든 사람에게 일시나 천케하랴. 천하다라는 건 유배객으로 머물게 하겠느냐. 순간만이라도 유배객으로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아. 빨리 이제는 뭐야?
이 소식을 전해가지고 일반 평민으로 신분 상승해야지. 자, 요거예요, 요거. 정든 사람을 한순간이라도 천한 신분으로 두게 하겠느냐. 이게 맞을 것 같아요. 위에 거보다는. 지금으로 제한하고, 제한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안건을 죽여, 없애. 뭐야? 자, 죄인이라고 하는 표시가 되어 있는 명부를 없앤다라는 거예요. 그 길로 나왔노라. 왜? 축하 인사하려고 너 진짜 잘 됐잖아. 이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니 감사하기 끝이 없다. 이거는 누구의 마음이야? 이건 화자의 마음이죠. 이건 누구의 말이야? 본관의 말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화자의 말이면서 대화가 아니라 이거는 이렇게 생각이라고 봐야겠죠. 그죠? 그래서 본관의 축하와 일처리에 대한 무엇을 느끼고 있다? 고마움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군산월을 다시 보니 새 사람이 되었구나. 새 사람이 됐다는 것은 이전과 다른 사람. 형극에 섞인 난초 옥분으로 옮겼구나. 자, 형극이라는 건 가시예요. 가시에 섞여 있는 난초. 이 난초가 누구냐면 군산월이에요. 그렇다면 형극이라고 하는 건 뭐야? 과거의 처지. 어떤 처지? 기생으로 있잖아. 근데 뭐가 됐어? 옥분으로 옮겼어요. 옥분. 옥으로 만든 화분으로 옮겼다는 게 바로 뭐야? 새 사람이 되었다는 거야. 신분 상승된 것 같은 거죠. 그죠? 새로운 사람이 됐다는 거야. 기생의 신분에서. 왜? 그거죠. 자, 이제는 양반하고 해피하게 살 수 있잖아. 이렇게 되는 거죠. 전에 야광주가 박물군자만 했던가. 진해. 전해가 아니라 진해. 진해는요, 티끌과 먼지예요. 속된 것이야. 이건 뭐하고 같은 말이겠어요? 그렇죠. 형극하고 같은 말이죠. 세모가 될 거예요. 이렇게. 같은 말이에요. 한마디로 기생의 신분이에요. 야광주라고 하는 건 요거는 이제 난초하고 같은 말이겠죠. 자, 밝게 빛나는 구슬 정도가 될 겁니다. 근데 박물군자를 만났구나. 이때 박물군자는 누구겠어요? 이거는 자기 자신이죠. 온갖 사물에 정통한 사람이라 했는데 이건 자기 자신이야. 자기 자신을 만나가지고 이 티끌과 먼지가 싹 사라지면서 이 야광주로서의 모습이 제대로 드러나게 되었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과거의 군산월은 형극에 있는 난초였고요. 진해에 있는 야광주였어요. 근데 자기를 만나서 옥분으로 옮겨지고요. 박물군자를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구나. 신풀에 묻힌 칼이 누구를 보고 나왔던가. 신풀이라고 해야 돼 있는데 한자를 보니까 한자는 뭐냐면 풍성이에요. 아, 풍성이라고 하는 거는 고사를 인용하고 있는 겁니다. 옛날 옛날 한 옛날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에 풍성 땅에서 땅에 묻혀있던 아주 보배스러운 칼이 두 자루가 있었는데 그 두 자루가 발견이 됐대요. 그러니까 묻혀있던 칼은 의미가 없죠. 그런데 이 묻혀있던 칼이 누구를 보고 나왔는가? 나왔으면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의미가 있죠. 그러면 누구를 보고? 그렇지, 화자 자신을 보고 나온 거죠. 그럼 이 칼은 누구겠어요? 그렇지, 이 칼은 군산월이죠.
이렇게 형극, 진해, 야광, 심풀, 그 다음에 난초, 야광주, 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난초, 야광주, 칼은 뭐가 되고 군산월이 되고, 옥분은 이거는 이제는 새 사람이 된 군산월일 것이고, 박물군자하고 누구는 이거는 화자가 되겠죠. 그래서 세상에 드러나지 않고 감춰져 있던 보검이 풍성 땅에서 발견됐다는 고사를 통해 군산월의 변한 모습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꽃다운 어린 자질이 임자를 만났구나. 그럼 꽃다운 어린 자질은 누구겠어요? 꽃다운 어린 자질은 군산월이고요. 임자는 화자가 되겠죠. 누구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금병화초 깊은 밤과 풍조월석 맑은 날에 글지으며 화답하고 술 가지며 동배하니 정분도 깊거니와 호사도 그지없다. 금병할 때 금이 비단이에요. 병은 병풍입니다. 비단으로 만든 병풍과 꽃다운 촛불로 가득한 밤에, 깊은 밤에 풍조월석이에요. 아침에는 바람 불고 밤에는 달이 떠. 이거 자연스럽게 바람이 순조롭게 부는 달밤에 맑은 날에 글 지으며 화답하고, 누구하고 누가? 화자와 군산월이 술 가지면 동배하니 같이 나누어 마시니 정분도 깊거니와 사랑도 깊거니와 호사 호화롭고 사치함도 그지없다. 해피데이가 나날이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해배가 되고 난 다음에 유배에서 풀려나고 난 다음에 군산월을 다시 만나서 그리고 난 다음에 행복한 나날을 즐기고 있는 화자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자, 본사 여섯 번째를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글쎄 핵심이 되는 거, 핵심이 된다기보다는 시험 문제 나오기 쉬운 거는 이 대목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군산월에 대한 화자의 인식이에요. 군산월을 다시 보니 새 사람이 되었구나. 난초가 옥분으로 옮겨졌구나. 야광주가 박물군자를 만났구나. 해가지고 군산월이 그동안 살아왔던 삶을 형극에 섞인 난초, 진해의 야광주에 비유하면서 기생이라는 처지를 고난의 삶을 살아왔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박물군자를 만나서 옥분으로 옮겨졌어요. 그것을 이제 임자를 만났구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군산월의 꽃다운 자질을 알아본 임자인 자신을 만난 덕에 옥분에 옮겨지고 그 다음에 박물군자를 만나게 되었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김진형의 북천가 본사 여섯 번째 유배에서 풀려나 군산월과 기쁨을 나누는 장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